안녕하세요. 1975 고일태권도 장세찬 관장입니다. 자, 벌써 이렇게 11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지요? 저는 영상을 벌써 이제 세 번째 찍는 건데, 놀랍게도 아직도 적응이 안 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그래도 금방 적응할 줄 알았는데, 이게 또 해보니까 또 쉽지가 않습니다. 역시 어떻게 보면 요즘 아이들 꿈이 유튜버라고 하죠. 참 쉬워 보이잖아요. 그냥 영상 하나 켜놓고 막 떠들면 되니까. 저도 사실은 쉬울 줄 알았는데, 역시 해봐야 합니다. 예, 그거를 경험해봐야 알지 감히 이렇게 조금만 살짝 본다고 해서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부모님과 소통을 하려는 거는 글 쓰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부모님과 가깝게 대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는다는 사실 아시죠? 그 사실 아신다면은 댓글로 또 응원과 또 문자로 <laughs> 응원해 주신다면은 앞으로 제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최근에 계속 소리를 지르고 막 열정적으로 풀타임을 뛰다 보니까 목소리 상태가 좀 좋지 않습니다. 사실 좋은 날이 많이 있진 않은데 오늘 목소리가 톤이 좀 다운돼 있더라도 잘 이렇게 귀를 쫑긋 세워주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제가 지난번 영상을 보니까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한 14분, 15분 정도 되더라고요. 원래는 저도 이렇게 요즘에는 쇼츠가 유행하죠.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좀 짧게 짧게 줄여가지고 부모님들하고 이렇게 자주 소통하고 싶었는데, 또 짧게 이렇게 압축해서 한다는 것도 역시나 쉽지 않더군요. 자, 그래서 제가 그것도 연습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는 좀 조금씩 여러 가지 주제들로 짧게 짧게 한번 그렇게 해보는 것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압축해서 짧게 말씀드리고 사라지는 게 제 목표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이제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저는 태권도 교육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보통 태권도 하면 그냥 운동? 그냥 어떤 부모님께서 그냥 태권도장에 가서 그냥 땀 흘리다 와라, 놀다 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항상 태권도 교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권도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교육하는데 정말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근데 제가 이 교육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다 보니까 교육에 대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과연 내가 하고 있는 이 교육이라는 게 실제로 무슨 뜻인지. 보통 우리가 교육이라고 하면은 그냥 일방적으로 전달하거나 지식을 전달하거나 배우고 보고 이런 것들 우리가 교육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교육, education이라고 하죠. 근데 이 education이 원래 어원이 라틴어에서 왔다고 합니다. Education의 이 에, 앞에 에는 바깥으로라는 뜻이고요. Ducate는 이끌어내다 라는 뜻이랍니다. 결국에는 이제 그게 합쳐져 가지고 education, 바깥으로 이끌어내다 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뭘 이끌어내느냐? 봤더니 그 아이 한 명 한 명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 그런 능력들을 바깥으로 끄집어내주는 게 교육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진짜 이 망치를 한 대 땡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우리가 하고 있는 교육들은 대부분, 특히나 우리나라는 주입식 교육이라고 하죠. 내가 그냥 봐, 외워, 그냥 해, 이런 식으로 그냥 해라 해라 교육들입니다. 한 사람의 개성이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은 무시한 채 그냥 다 똑같은 천편일률적으로 그냥 외우게 하고 보게 하는 것이 우리나라 교육의 또 현실이기도 합니다. 근데 진짜 교육의 본질을 알고 나면은 정말로 아, 이 교육이 좀 중요하구나, 이렇게 행해져야 되는구나라는 것들이 정말 느껴집니다. 그래서도 태권도 교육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또 가져야 되는 그런 마음들이라든지 생각들을 바깥으로 끄집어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횡단보도를 빨간불에 건너는 게 좋은지 초록불에 건너는 게 좋은지, 내가 가끔씩 신호위반도 하고 뭐 난 아직 뭐 잘 모르겠어, 빨간불에 바쁘면 빨간불에 건너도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에게 교육을 통해서 좋은 생각을 바깥으로 끄집어내주는 거죠. 아, 내가 질서를 지키고 초록불에 건너는 게 더 좋은 거구나, 저게 내가 올바른 행동을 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그 사람의 생각을 이끌어준다면은, 끄집어내준다면은 앞으로 그 사람은 조금 더 법과 규칙, 질서를 잘 지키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고일 태권도에서도 하는 교육들은 바로 우리 제자들에게 조금 더 긍정적인 측면, 갖고 있는 그런 잠재력을 더 멋지게 이끌어주는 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가 또 그런 교육에 가장 시간을 많이 쏟는 이유가 아실런지 모르겠지만은 사실 태권도장에서야말로 한 아이를 가장 오래 보는 것 같습니다. 사실 학교에서도 1년에 한 번씩은 담임 선생님이 바뀌잖아요. 하고 보통 우리 수학학원, 영어학원도 이 몇 년, 막 3년, 4년 이렇게 오래 다니는 경우는 그다지 흔치 않습니다. 근데 태권도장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예를 들면 유치원생 때 와서 초등학교 뭐 5학년, 6학년, 지금 제 제자들 같은 경우에는 저에게 7살 때 와서 지금 벌써 25살 성인이 된 친구도 있습니다. 이미 군대까지 졸업하고 직장인이 되어서 직장 다니면서 중간중간 저를 찾아오더라고요.
이렇게 한 아이가 어린 시절부터 이게 성인이 될 때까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옆에서 지도자의 역할, 스승의 역할, 멘토의 역할을 해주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도 태권도장이 더 교육에 대해서 진심이어야 되고 교육에 대해서 깊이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고일태권도는 앞으로도 지금 이렇게 매주 이루어지는 인성교육 주제들처럼 좋은 교육 내용들로 우리 아이들이 가져야 될, 지녀야 될 그런 마음가짐들, 생각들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줄 것을 약속드립니다. 우리 부모님께서도 지금처럼 매주 있는 미션, 인성교육 미션들 함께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동참해 주신다면은 저희가 하는 교육이 조금 더 빛을 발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 빛은 결국 우리 아이들에게 돌아가서 우리 아이들의 인생을 비춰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제 말에 동의하신다면은 우리 11월에도 이어지는 우리 고일태권도의 멋진 교육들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11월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